안녕하세요. 시민기자 김정미입니다. 직업과 진로는 물론 사회 진출이 상대적으로 어려운 장애인들이 카페를 열었다고 합니다. 한번 가보실까요? 계양구청 1층에 자리한 카페 아모르는 장애인들이 직접 커피를 내리며 가게를 운영합니다.
이제 아모르 카페는 주로 우리 장애인들이 일을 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혼자서 하기가 힘드니까 저희 부모님들이 같이 봉사로, 그래서 이 수익이 생기면 이 수익으로 우리 아이들에게 임금을 주고요.
카페 아모르는 마을기업으로 인증받아 앞으로 지역의 장애인 일자리 마련에 기대를 모을 전망입니다. 카페 아모르는 장애인들의 일자리는 물론 사회 적응과 진출을 위한 좋은 사례가 되었으면 합니다. 이상 시민기자 김정미였습니다.